암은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니고 암은 이제 만성질환입니다. 거쳐가는 질병 중에 하나죠. 네.
네, 맞습니다. 기대 수명이 늘어날수록 어, 평균 수명이 늘어나다 보니까 암을 경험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육십, 칠십만 넘어도 어, 주변에 한 세 분의, 세 분 중에 한 분 혹은 다섯 분 중에 두 분 정도는 암을 경험한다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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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일 세대부터 지금까지 어, 예전에는 암에 걸리면 아, 암은 이제 나는 죽는 목숨이야 이제 뭐 이렇게 되고, 뭐 암을 떼어내는 바로 막 개흉이나 개두 뭐 이런 수술적 치료를 했다라고 하면은 점점 점점 치료 과정이 발전하면서 지금은 고액 항암 치료, 그리고 로봇 수술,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대한민국에서까지 도입이 된 중입자까지 이렇게 굉장히 어, 의료기술이 발달을 했죠. 네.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예전에는 암에 걸리면 죽는다라고 했었어요.
맞습니다.
근데 지금 생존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네. 네.
생존율이 높아졌다라는 건 그만큼 의학 기술이 높아졌다라는 건데, 자, 치료 같은 경우에도 보면 예전에는 화학적, 화학적인 치료만 전부로 했었는데 요즘에는 뭐 표적항암이라든지 뭐 고액항암 그리고 뭐 말씀하신 중입자라든지 다채롭게 다양한 어, 다양한 접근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완치율도 되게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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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 말은 네.
하지만 문제는 그렇죠.
돈이 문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암 치료비에 대한 어떤 준비를 미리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사실 할 만한 게 뭐 있었죠? 암 진단금, 그리고 뭐 카티 치료비, 다빈치 로봇 치료비 이렇게 다 따로따로 되어 있는 암 치료비를 구성을 하기에는 보험료도 정말 만만치 않고 이거를 하나하나 구성하기에는 생각보다 어려움이 많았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 네. 그래서 요즘 트렌드는 암 치료비, 암 주요 치료비라 그러죠. 암 주요 치료비가 트렌드인데 정말 좋은 암 주요 치료비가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한 가지 첨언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어, 암 같은 경우에는 진단비 위주로 구성을 하려고 많이들 하시는데 예전에는 그만큼 의학기술이 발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진단만 받아도 주는 암 진단비를 선호했었어요.
네. 네.
하지만 진단비는 한 번 받으면 사라진다라는 게 굉장히 큰 단점으로 볼 수 있죠.
그렇죠. 네, 네. 암, 그리고 암 진단비는 정말 비쌉니다. 굉장히 비싸고 암 치료비는 비교적 저렴하고 평생 받을 수 있어요, 이제는. 네. 이렇게 연간 최대 칠천만 원씩 평생 받는 암주요 치료비가 나왔는데, 암 수술을 하면 이천만 원, 항암 약물 치료하면 또 이천만 원, 방사선 치료하면 이천만 원, 없던 담보죠. 중환자실에 입원하게 되면 하루를 입원하든 일주일을 입원하든 천만 원이 정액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총 칠천만 원을 연간 일 회씩 각각각 지급받을 수 있는데, 자, 이게 급여, 비급여 모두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막말로 급여 치료를 해서 난 백만 원밖에 안 나와도 암 수술하시면 이천만 원 받고 약물 치료하고 방사선 치료하고 중입자, 아니 중환자실까지 가시면 칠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높은 금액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급여와 비급여 상관없이 무관, 무관하게 다 받을 수 있는데요.
네.
기존에 나왔던 이제 보험들 같은 경우에는 어, 수술 혹은 약물 치료 혹은 방사선 그 중에 하나만 보장을 받을 수 있었던 거잖아요.
네.
근데 중환자실 포함해서 각각각 하다, 하다 보니까 연간 칠천만 원씩, 그것도 진단 후 십 년이 아닌 만기 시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급여와 비급여 모두 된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거든요. 그 전에 우리 급여 치료, 비급여 치료 무관한 거 암주요 치료비 비례형 나왔다가 정액형 나왔는데 정액형이 평생 되진 않았어요. 뭐 천만 원씩 각각각 지급도 아니었죠. 그때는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씩 일 년에 한 번 드립니다 였는데, 그게 이제 아무래도 비급여 치료에 대한 공백이 있어서 하이클래스가 무겁, 무섭게 이렇게 치고 올라오면서 굉장히 인기가 좋은 특약이었는데, 아, 이번에 이제 이번 달에 출시가, 아, 저번 달에 출시가 됐는데 아직도 인기가 굉장히 많고 이 상품은 정말 가입자가 줄을 설 만큼 좋은 상품이에요.
네, 맞습니다.
급여, 비급여 모두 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어, 명칭은 치료비지만 내가 산정특례, 암 같은 경우에는 산정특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고객분이 부담하는 비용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렇죠. 네. 네네.
어, 크지 않잖아요. 근데
네. 그런데 급여 부분까지, 비급여 부분까지 모두 포함해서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보장을 해준다. 그러니까 내가 쓴 돈이 적어도 크게 받을 수 있는 보험인 거잖아요. 네, 그렇,
네, 맞습니다. 명칭은 치료비지만 저희가 사용한 만큼의 비용을 받는 게 아니고요.
네,
어, 병원비가 이백이 나왔던 삼백이 나왔던 정액으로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천만 원.
맞습니다.
그러면 자, 이게 진단비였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칠천만 원을 구성하려면 보험료 자체도 굉장히 비싸지만 칠천만 원을 받으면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연간 치료를 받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얼마를 썼던 간에 정액으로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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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이런 식으로 최대 칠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진단 후 십 년이 아니라 평생이라 더 좋은 점은 암 같은 경우에는 전이나 재발, 잔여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재발이나, 네, 그렇죠. 네,
그렇다 보니까 기존의 진단 후 십 년만 보장하는 게 아니고 평생 치료를 받게 된다라고 하면 칠천만 원씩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정말 좋은 거죠. 네. 자, 그래서 백 세 만기까지 보장이 되고 그 전에 없던 중환자실이 포장, 포함이 됐는데 아직까지 중환자실 포함되는 회사가 없죠. 그리고 유사암 보장 범위도 갑기경제가 다 들어갔어요.
굉장히 넓게, 그리고 만기는 길게, 그리고 특약이 하나 더 추가되면서 정말 좋은 상품이 됐죠. 그전에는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십 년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모르는 거거든요.
어, 이거는 그렇지 않은 게요.
네.
가끔 이제 고객님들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 어, 나는 암에 대한 니즈가 있어서 암보험을 이것저것 구성을 해놨는데 아무래도 어, 주변에 나이가 들다 보니까 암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병원비가 얼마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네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전이 같은 경우에는 암에 걸린 직후 혹은 오 년 뒤 혹은 십 년 뒤에 전이가 되는, 전이로 발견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죠. 네. 네네네.
그리고 재발이라든지 잔여 이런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훨씬 오래 사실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당장 뭐 눈앞에 보이는 오늘 내일도 중요하지만 십 년, 이십 년 뒤 그런 부분에 대한 내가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보험을 가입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같은 가격, 같은 돈을 내더라도 범위 보장 한도가 좁거나 범위가 좁은 것보다 보장 한도가 넓고 범위가 넓은 걸 택하는 게 맞는 거죠.
그렇죠. 그게 더, 그게 팩트죠. 그게 맞는 거죠. 같은 금액이라고 하는데 얘는 십 년밖에 안 되는데 얘는 평생 보장해주면서 십 년 뒤에 솔직히 뭐 십 년짜리 가입하신 분들은 십 년 이후에 내가 잔여암이 발견되든 암이 재발이 되든 전이가 된 게 발견이 되든 보장받을 수 있는 게 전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가져갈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 이 보험 하나면 굳이 어, 계속 추가적으로 구성할 필요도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정말 좋은 거는 면책 기간은 구십 일 존재합니다. 하지만 감액 기간이 없어요.
어, 이거 엄청 좋네요.
네, 감액 기간이 없기 때문에 구십 일만 지나면 감액 없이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다. 그리고 유사암의 가입 금액이 이천만 원 가입하면은 뭐 정액형 담보 이천만 원 암주요 치료비 들어가면 사백만 원 들어가는 게 맞지만, 우리 유사암 주요 치료 아니 암주요 치료비 천만 원으로 천만 원으로 감액을 해도 이십 퍼센트가 아니고 사백만 원이 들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유사암 같은 경우에는 일반암의 <clears throat> 이십 퍼센트밖에 가입이 어려웠었잖아요.
네.
근데 이 특정 회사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까지 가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암으로 <laughs> 가장 많이 걸리는 암 중에 하나가 갑상선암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네네.
유사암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되게 좋고, 아까 이제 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유사암을 기존에는 이제 갑기경계 이렇게 여기만 유일하게 네 개를 다 보장해주다 보니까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감액도 없고 우리 유사 암주요 치료비를 천만 원으로 감액을 해도 유사암주요 치료비는 사백만 원을 온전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굉장히 큰 장점이 또 추가로 있고요. 자, 이 상품 설계안을 한번 보면 네, 기본 계약이고요. 납입면제도 들어갑니다. 납입면제의 내용이 굉장히 좋아요. 납입면제가 암 허혈성 심장질환이고요. 그리고 뇌혈관 질환이에요. 굉장히 폭넓게 우리 납입면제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 대 난치성 질환과 후유장애로 굉장히 폭넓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우리 종합병원하고 상급종합병원 병원의 종을 구분하지 않고 모두 돼요. 종합병원도 되고 상급병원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종합병원에 가시든 상급종합병원에 가시든 수술을 하게 되시면 이천만 원을 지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종합병원, 상급병원을 포함합니다. 여기서 수술을 받으면, 암에 대해서 수술을 받게 되면 이천만 원, 그리고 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 포함해서 중환자실에 입원하면 또 천만 원, 그리고 동일하게 종입, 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 포함해서 방사선 치료 받으시면 이천만 원, 항암 약물 치료 받으시면 이천만 원, 이렇게 각각 각각 지급받을 수 있는 설계고요. 네, 유사암도 포함해서 유사암도 뭐 종합병원 그리고 상급종합병원 관계없이 수술하면 사백, 중환자실 사백, 방사선 약물치료 사백, 사백 각각각 지급받을 수 있는 상품인데, 네, 이 상품이 보험료도 비싸지가 않아요. 네.
어, 보험료가 굉장히 기대돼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험료가 삼, 사, 오십 대 분들 준비를 했는데, 네, 남성분들도 그렇고 여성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저렴하죠. 이 정도면. 네, 오십 대 남성분들은 뭐 상대적으로 조금 비싸 보일 수는 있는데 절대 비싼 게 아닙니다. 이 평생 보장이 되고, 솔직히 뭐 연간 칠천만 원, 뭐 칠천만 원을 다 수령해 하실 수 있으면 무조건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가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약물하고 방사선 치료는 보통 암에 걸리신 분들 암 치료할 때는 필수 코스라고 하잖아요. 그럼 사천만 원만 지급을 받는다고 해도 굉장히 많은 금액을 평생 동안 지급받으실 수 있는 건데, 오십 대면 암에 대해서 암에 걸릴 위험도가 굉장히 높은 나이대잖아요. 그런데도 육만 원밖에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저렴한 거죠. 네.
어, 그럼요. 이게, 어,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상대적으로 금액이 낮다 보니까 오십 대가 상대적으로 높아 보일 수 있지만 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한 번 받으면 사라지는 진단비가 아니고요.
네.
내가 일 년에 한 번씩 칠천만 원 한도로 만기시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보험을 구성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죠.
아까 설계안에서도 나왔지만 물론 병, 병증에 따라 틀리긴 합니다. 하지만 암을 발견했을 때 종양이 너무 크니까 종양을 줄여, 줄이고 나서 수술을 하시, 하자라고 의사분들이 이렇게 권유를 하시잖아요.
네. 네.
그럼 아까 그 칠천만 원을 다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종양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약물 혹은 방사선 치료를 하고 적어지면 이제 수술을 통해서 제거를 하겠죠.
네. 네.
그걸 일반 병실에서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중환자실에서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칠천만 원 받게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못 받을 돈이 아니고요. 받을 수 있는 돈인데 매년 칠천만 원씩 평생을 보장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십 대가 육만 원이라는 건 절대 비싼 게 아니죠.
그렇죠. 굉장히 저렴한 거죠. 그리고 이거는 급여 비급여를 구분하지 않아요. 뭐 예전 같았으면은 내가 암주요 치료비를 한 이천만 원을 구성을 하고 하이클래스까지 구성을 하고 뭐 전이암이 또 걱정이 되니까 전이암 뭐 십 년 뒤면 안 되니까 전이암 진단비까지 구성을 하고 뭐 이렇게 구성을 한다고 하면은 보험료 십만 원 훌쩍 넘어가거든요. 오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렇게 전이, 재발, 잔여 모두 관계없이 보장이 되고 백 세까지 보장을 하는데 육만 원. 그리고 여성분들은 굉장히 저렴해요. 삼만 원대로 가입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정말 안 할 필요가 없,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어, 그럼요.
준비를 해두면 언젠가는 써먹지 않을까. 암은 이제는 정말 거쳐가는 질병 중 하나잖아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꼭 설계 한 번씩 받아보시고 네, 금액대 한 번씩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 설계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알림톡, 알림톡이 아니고 오픈카톡 그리고 전화번호 전화 주시면 바로바로 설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네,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